아, 나라 꼴에 별로 걸로 홀로 베네수엘라로 족가라 소득주도 때문에 국가 부더라도 대통령 이 새끼는 잠이나 처자고 자다 깨놀란 두 눈깔이 전 세계 망신살로 이놈 찍은 놈들 대가리 다 깨지지 지지율 빠지지 빠순 빠돌이 꼴 좋지 운빠들 다 어디까지 다 올라 내 말이 마치 좌중끼리 나눠 먹지 청년 바로 네 일자리. 바꿔 I'm ready to go, yeah. 오늘 아침부터 욕 나오네 저 문재인 때문에 그 누가 뭐래도 가만 놔둬줘.
오늘 저 꼰대가 경제를 다 망치네.
난 내가 바람대로 살아오지 못했지만 내 손에 가진 모든 걸 다 포기해서라도 내 소원은 문재인 탄핵 탄핵 탄핵이야. 내 소원은 문재인 여적죄 사형이야.
아니 대법원도 인정인데 국민들이 그냥 서 있는데 뭘 이게 집회 시위 부정해. 예. 지금 국민들에게 채증하고 있습니다. 채증. 아니 저기 아니 잠깐만 이거 이거 갈게요 이거.
이 새끼들은
아니 대법원도 인정인데 국민들이 그냥 서 있는데 뭘 이게 집회 시위 부정해.
예.
내려와 이 자식아.
겹겹이 이중, 삼중, 사중으로 지금 쌓이고 있습니다. 지금 폭력하는 우리 시민도 없고 얌전히 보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찰들은 계속 어, 가만히 있는 시민들을 불법 채증하면서 이렇게 에워싸고 있습니다.
네, 어디 있어요? 박스보이 I'm ready to go, yo. 아, 오늘 뉴스를 보면 이게 나란가 아닌가, 나만 다른 나라에 사는가, 바른 말이 이 나라인가. 자, 좌파들의 말만 진짜. 난 그것을 막기 위한 벌레 한 마리에 불과하지만 그럼에도 좌파 편만 들은 티비는 끄고 눈을 감아. 내게 남은 건 과연 무엇인가, 신과 함께 지옥에 와 있는가. 아, 바라던 세상은 오지 않았어. 망했어. 주변은 망할 폐업이란 두 글자만 마구 늘었어. 썩은 좌파들이 북한의 앞잡이 노릇 위에 무릎 꿇고 울 그릇 때나비로 입버릇 처럼 말한 적과에는 미국 부터 빼고 북한과의 파국. 오늘 look at book 이게 대한민국. 나는 그저 리모컨을 놓고 바라볼 뿐. 나 어느새 계절이 바뀌어 내 옆에 펄럭이는 태극기를 바라봐. 언제부턴가 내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끼면 내 주먹을 꽉 쥐어봐. 하고 싶은 말이 넘칠 것 같은 내 답답한 가슴을 부여잡고 저기 저 보이는 푸른 하늘 위로 내 손에 절대 놓지 않아.
하시기 전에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내 가슴에 절대 포기하지 않아.
빨리 나와서 포항
태극기 들고 앞으로 빨간 좌파들은 이제 모두 빠이빠이. 태극기 들고 앞으로 거짓된 촛불은 어둠 속에 숨어버리고 나라 망친 적화대 앞으로 내 나라 망해가 나라 망해가 내 나라가 다 망해가 내 나라를 북한에게 갖다 바치나 난 이곳에서 빨갱이와 맞서.
여러분, 여러분이 서 있는 자리가 불법이 아닌다면 경찰이 이래라 저래라 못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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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라 망해간다 나는 말하고 싶어도 판사들은 좌파들이 가득하니 나는 그저 입을 닫고 두 눈을 감고 이불 안에 숨어 더 이상은 알고 싶지 않네.
아시죠?
내 목, 내 목숨은 언제든지 좌파들에게 로틴 앞에 활짝 핀 무궁화는 짓밟힐 운명에 끄는 나에게 속삭이듯 저거리로 이끄는 내 길. 이 길을 걷다 보니 점점 모이고 모이는 사람들의 손엔 하얀 태극기로 내 손에 이름 모를 사람이 죽어간 태극기를 반환 끌어오를 내 피로 막아야 될 좌파들 좌파 통일을 멈추지 마 적화대를 향한 행진을 내 발걸음 어느새 비트에 맞춰 깐척 같은 좌파 놈들에 맞서 새빨간 놈들의 새빨간 거짓말에 속은 자들은 촛불을 버리고 태극기를
아니, 전 취재만 안 한 거예요. 저기, 왜? 아니, 나 주민등록증 비워주고 저 취재하면서 그냥 내려갈게. 예? 집회는 안 해. 집회 안 된다니까 왜 이렇게 강제적으로 밀어놔? 왜 이렇게 상을 대도 되는 거예요? 신분이 어떻게 되세요?
서울경찰청의 김용경입니다.
들어 이 세상을 북한을 위해 바치려는 자들을 끌어내려 다시 위대한
그러신데 이게 저
다음에 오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릴게요.
대한민국이여. 아무 쓸모없는 나 같은 놈이라도 보잘것없는 우파 인생이라도 내 손에 절대 놓지 않아. 내 가슴에 절대 포기하지 않아. 태극기 들고 앞으로 빨간 좌파들은 이제 모두 바이바이. 태극기 들고 앞으로 거짓된 촛불은 어둠 속에 숨어버리고 나라 망친 적화대 앞으로 내 나라 망해가 나라 망해가 내 나라가 다 망해가 내 나라를 북한에게 갖다 바치나 난 이곳에서 빨갱이와 맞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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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라 망해가 나라 망해가
하염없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올라왔던 길 거의 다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좌회전에서는 에, 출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청운 부동산 있는 저 경찰차 나오는 골목으로 들어가면 가능하다 합니다. 왜? 왜 그래?
자, 우리 시민은
연행하고 있어? 연행한대 우리 시민. 저 차에. 예. 강제 연행하고 있답니다. 우리 시민을 지금 아 강제 연행하고 있답니다. 자, 우리 유튜브, 유튜버님 하시는 말씀 듣겠습니다. 어느 상황인지.
경찰이 시민, 힘없는 시민을 이십 명이 에워싸가지고요, 폭행하고 옷 다 찢어버렸어요.
예. 예. 아이고.
그리고 차에 저렇게 감금해서 데려갔습니다.
저기 그분이 연세가 어느 정도 되시는?
젊은 친구예요. 젊은 이십 대, 이십 대 젊은.
이 남자?
네네.
예. 그, 그 일행이 없었나 보죠?
아, 이런 일행이 있었는데 경찰이 원래 저렇게 많이 에워싸니까 국민들이 힘이 없죠.
예. 예. 아, 그러셨군요. 한번 현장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이었어요. 신재경 경찰 대장이었습니다.
예. 예, 심재경 씨가
두 사람이 우리를 막 힘으로 밀었습니다.
예.
힘으로 밀었어요.
지금 완전히 폭력 경찰이 이곳에 있는 모양입니다. 폭력 경찰. 음. 자, 지금 이곳에 사벽을 쌓습니다. 사벽을 쌓아가지고, 어, 이렇게 우리 애국 시민들이 있는데, 에, 폭력적으로 우리 애국 청년을 연행했답니다. 금방. 애국 청년, 이, 애국 청년 이십 대를 지금 방금 연행해 갔습니다. 폭력적으로 의총을 다 벗겼답니다. 찢어서. 이십여 명이 달려들어서 지금 방금 연행해 갔습니다.
당신들 나라를 구해주겠다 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약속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을 반드시 살려주실 거라고.
나는 자랑스런 태극기 앞에 무궁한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생각은 전혀 없었던 어린 날에 나는 지금 태극기를 손에 쥐네.
그러면 여기에서 무너지면 끝입니다. 그래서 몇 날 며칠이라도 여기에서 우리가 키를 치고 문재인을 끌어내도록 해야 합니다.
탄핵 탄핵 가득한 내 불탄 내 맘에 빨갱이로 가득한 내 나라 망해. 북한의 충성을 맹세한 저 적과 내가 내 세금을 갖다 바치려니까 올라래.
안 그러면은 우리는 절대 여기에 나가지 않습니다.
난 gotta rip my mic and music. 문재인 공산주의자들을 디스할 내 lyric.
목숨을 여기에서
좌파 정책엔 없어 fake 코믹한 거짓말만이 좌파 데이터.
저 입구에 차단해 놨습니다. 입구에. 아, 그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같이 쓸모없는 놈은 어디에도 속할 순 없겠지. 내 손에 쥔 이 태극기는 서로 다른 의미였던가. 내 방을 비추는 카메라 그 앞에서 난 물었던 내 코브라처럼 망해가 Korea like Venezuela. 문재인이 여러 폐업에 판도라. 그래 빠져 난 원래 한 마리 일배춘 여성녀 모자 급기야 나를 몰아 족바 오빠 족가 우빠보다 더 족같아. 우빠의 개파 싸움과 십장난 내 방송 채팅창 뚫을 수도 뚫리지도 않을 방비야창 서로 욕질하는 꼼대들의 개파창. 이단계 우파라면 난 떠날래 유튜브 별창. 씨발 내 눈에 비친 걸 치워 줘. 난 이런 걸 위해 노래 부르긴 싫어. 예. 어른들은 몇 장의 돈으로 나를 불러 자기 개파를 내게 들이밀어 내 사상을 끄집어 내 볼을 꼬집어 자기 맘이 들 때까지 내 머리채를 흔들어. 빌어 빌어먹을 이런 게 우파의 전부가 아니길 제발 아니길 나는 다르길 더 나아지길 이 길이 맞는 길이길. 아, 그저 돈을 쫓는 내가 아니기를 바라. 나는 이제 어디에 숫자로 비교되는 세상의 허상에 자부심에 빠진 자들의 끝없는 개파 채널 홍보와 비방이야. 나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아무도 모르던 그곳 내 현실 시궁창 속으로. 나는 자랑스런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해.
뭐가?
갈까?
반란을 위해서 반포한 것들은 체포해야 된다. 국민 힘으로.
나라 망해가도 나라 경제 망해가도 뭐 너같이 무책임한 너무 빨리 끌어내려야 돼. 이자마다 나라 망해간다던데 그래 여전히 못 받으리. 파랗게 빨갛게 파랗게 나락으로 떨어지는 지지율의 청와대.
어, 여기까지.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선생님, 저기 지금 너무 고생하시네요. 나라는 망쳤으니 너 내려와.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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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난이 늘어가도 가만히 죽어나가는 너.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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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같은 건 대통령감이 아니야. 너 때문에 망해가 너 때문에 상처만.
한 몸을 다 바쳐 뜨거운 젊음을 바쳐서 우리는 언제나 케이지 육식에서 항상 준비돼 있어. 바닥 위에서 저 하늘 위에서 멸망의 횃불 아래 나의 목숨을 걸겠어.
우리나라에 어쩌다 이런 일이 너무 많이.